반갑습니다. 하이브 캠핑카 대표 김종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희들 항상 응원해 주시는 구독자님, 어, 보도폴리폴, 박주님, 네오스카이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저희들 현재 구독자 수가 백구십팔 명, 두 분만 더 오시면 이백 명, 조금 있으면 이천 명, 거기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댓글 달아주시는 우리 재파님, 어, 대머리 아저씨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작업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대문을, 집 대문을 들어갔을 때 차가 오면 들어가시겠습니까? 안 들어가집니다. 근데, 어, 고객분이 생각하지 못한 부분까지도 저희들이 한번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돈은 얼마 안 듭니다. 안 드는데 작업 시간과 마음이 있어야 하겠죠. 그래서, 어, 입구 부분을 한번 데코 타일로 마감을 한번 해봤습니다. 들어가시죠. 자, 실내에 들어오셨습니다. 이제 최대한 빨리 저희들이 상부장 가구가 들어가면 얼추 캠핑카가 완성이 됐다는 느낌까지도 가져질 겁니다. 그래서, 어, 오늘 작업은 상부장 좌우로 기본적인 작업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어, 저, 제가 캠핑을 다니다가 써보니까 항상 이런 부분이 미비한 부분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저희들은 라운드를 써서 머리가 돼도 인체에, 어, 손상이 안 갈 정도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좀 불편하시죠? 근데 이런 부분을, 어, 도장을 해서 블랙, 블랙이나, 어, 나름 여러 가지 색상을 넣-, 넣을 수가 있겠지만 저희들은 이 부분은 블랙으로 작업을 할까 합니다. 이러면 뭐 끄떡없겠죠? 자, 그리고 어저께 앞전 에어컨 영상 할 때 제가 하나 빠뜨린 게 있습니다. 정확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캠핑을 다니다 보면 차가, 어, 평지만 정차할 수는 없습니다. 오른쪽 기울 수도 있고 왼쪽도 기울 수도 있고. 그럴 때 뭐가 있어야 되냐면, 모를 때는 저희들도 에어컨 배수를 한쪽만 뺐습니다. 근데 아셔야 됩니다. 자작하시는 분들 다 이리 보시겠지만 항상 배수는 양쪽으로 빼주셔야 문제가 없을 겁니다. 한쪽만 빼고 나면 차가 기울었을 때 한쪽은 물이 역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지금 현재 시간 이렇습니다. 이 시간에도 저희들 미치, 미치고 일하고 있습니다. 미치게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생각은 지치면 지고 미치면 이긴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이브 캠핑카 대표 김정보였습니다. 참 제가 빠뜨린 게 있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